우리에게 소망은 보이는 곳에 있지 않아요. 보이지 않는 것이 우리 소망이고 그 소망 우리 참음으로 기다릴지니라. 보이지 않는 영원한 걸 소망하며 살아가, 살아가야 되는데 어떻게 돼요? 보지 못하는 것, 보여지지 않는 것, 당장 보이지 않는 것이 우리는 영원한 것들인데 마귀는 본질을 바꿔서 이 세상에 있는 가치를 보이지 않는 영원한 그 하나님의 나라에서 우리를, 우리의 시선을 빼앗아서 이 나라의 가치를 주목하게 하고 이 나라를 집중하게 하고 그, 그것을 탐하게 합니다. 그것이 선악과, 이 땅에 남겨진 선악과, 물질 만능 열쇠. 이런 배금주의, 물질 만능주의, 이런 사상들이 우리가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과 하나님에 대한 절대적인 믿음에 대한 우리의 부유함을 빼앗아서 이 현세적이고 가시적인 이런 부분을 우리를 마음을 뺏기게 하니까 다 보암직하고 먹음직해요. 정말 진짜 그리스도인들은 보이지 않는 영원한 것을 주목하며 살게 합니다. 오늘 여러분은 어디에, 사, 어디에 서 있습니까? 중간지대는 회색지대는 없어요. 이 땅의 것을 사랑하든가 하늘의 영원한 것을 바라보든가 좁은 길을 가든가 이 세상에 있는 시온의 대로를 가든가 물질을 쫓든가 하나님을 쫓든가 그분의 소유된 백성으로 살든가 마귀의 소유로 살든가 둘 중에 하나입니다. 우리는 여러분 자신의 믿음을 지켜가도록 영의 사람으로 영의 원리를 성령을 따라 행하는 우리가 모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